자, 이게 업체에서 한 이십여 년 동안 쓰레기 매립이 다 끝나고 이제 철거하는 과정입니다. 철거하는 과정에도 이 큰, 어, 참 대단한 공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게 이십여 년 동안 여기에서 또 쓰레기를 매립하고, 또한 이제 이 관리 문제도 침출, 침출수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관리를 철저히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또 하나는 이 매립장이 또 이거를 대신해서 또 후기리에 또 들어간다는 자체가 이 많은 그 고통을 겪었는데 또 다시 고통을 겪어야 되고, 또 그 업체에서 또 쓰레기 소각장을 만든다는 거, 이거는 오창의 한 주민 입장으로서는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제발 이제 업체에서도 그만 쓰레기 매립장, 소각장 그만 중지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이천칠 년도에 오창이라는 지역으로 처음 이사를 왔습니다. 여기 와서, 어, 시골이라고 생각을 했던 곳에 정착을 하려고 했었는데 매주, 매일, 이렇게 매일 밤마다 그 여기에서 나오는 악취 때문에 엄청 힘든 시간이었거든요. 그래서 민원 제기도 많이 하고, 그러다가 작년 같은 경우에는 후기리 소각장이라든가 매립장 문제로 저희가 주민들과 그 업체와의 그 긴 싸움도 했었고요. 근데 그런 상황을 보면서 지금 여기가 마무리가 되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 어, 좀 감회도 새롭고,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고 여기에서 나머지 남은 그 침출수 문제라든가 끝까지 이것이, 어, 투명하고 잘 관리가 될 수 있도록 행정기관에서 좀 더 적극적인, 어, 지원을 해주셨으면 감사드리겠고요.